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대체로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대체로 양호하지만 둔촌 2동은 먼지 농도가 높아져 나쁨 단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절기 소한인 오늘 큰 추위는 없겠지만 동쪽으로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 한편 하늘은 구름 많겠고요. 공기질은 대체로 청정하겠습니다. 대기의 순환이 원활하기 때문인데요. WHO와 환경부 기준 모두 전국 좋음에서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수요일과 토요일은 전국에서, 금요일은 중서부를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높게 오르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